오랜만에 화장을 했고요. 이따가 언니랑 형부 오면은 같이 나가서 밥 먹을 거예요. 진짜 진짜 오랜만에 제 브이로그에 형부가 출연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언니 남자친구라고 제가 브이로그 찍었던 그분이 형부가 돼가지고 이따가 형부 오면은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책이 진짜 진짜 흥미롭네요. 이거 우울할 땐 뇌과학이라는 책인데 요즘 뭐 요즘 우울한 생각이 자꾸 들거나 왜 우울한 생각이 자꾸 드는지 궁금하시거나 이러면 진짜 읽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진짜 너무너무 흥미롭고 이게 술술 읽히고 어 추워.
추워? 추워. 여보 약을 좀 먹고 올 걸 그래. 얘를 이쪽을
이모가 자꾸
깨끗하지?
하나씩.
바닥 색깔하고 완전히 따봉이야.
저희 지금 빕스 갑니다.
백다방 빵연구소가 뭐지? 엄마 내가 어제 저녁에 너무 너무 우울한 거야.
응. 응. 왜?
그래가지고 너무 우울해가지고 빵을 엄청 샀어.
어제, 어제? 재훈이 왔을 때?
오기 전에 너무 우울해가지고 빵을 엄청 샀다고 내가. 빵.
그래서, 그래서.
뭐가? 빵을 샀어 내가 우울해가지고.
그거 먹었어?
<laughs> 먹었냐고? 우울해서 빵을 샀다고.
거봐!
우울해서 빵을 샀다고 내가.
거봐!
너무 우울해서 빵을 샀어 엄마 내가.
그러니까 빵을 샀으니까 빵 먹어.
거봐, 엄마, 엄마 티라니까?
아니 내가 우울해가지고 빵을 엄청 샀다니까?
그래서 그 빵을 사니까 우울감이 좀 사라졌어?
아니지. 그냥 우울하지. 그러니까 우울해서
그러니까 빵을 먹었니? 먹었냐고. 먹었냐고, 안 먹었냐고.
우울해서 우울해서 빵을 사-
재훈아 이럴 때 뭐라고 해야 되는 거야? 내가 생각에는 빵을 많이 샀어. 그래서 그래 빵 먹으니까 그 우울감이 사라졌어. 난 그걸 그걸 물어보 난 난
그렇게, 그렇게 물어봐야지. 왜 먹었어? 이렇게 물어봐.
그래서 이랬잖아.
아니
어쩌라고 이랬잖아 엄마가.
맞아. 빵을 샀는데 뭐?
아니 어쩌라고는 아니지. 빵 먹고 나서 좀 나아졌어.
왜 우울하냐고 왜 안 물어 끝까지 왜 우울하냐고 안 물어본다?
난 그 소리야.
어.
왜 무슨 일이 있어서 우울했는지 어째서 안 물어볼 수 있어?
근데 그거
이제 지금은 빵을 다 먹고 안 우울해졌을 거라고 이제.
그러니까 나는 그 지금 응.
그러니까 왜 그거 판단하냐고. 아니 우울감이 없어지지 않았을 수 있잖아. 계속 우울할 수 있잖아. 빵을 사도 우울할 수도 있잖아.
아니 빵 먹고 나서 좀 우울감이 사라졌어. 난 그걸 물어보고 싶었던 거지.
계속, 계속, 계속 변명한다, 변명.
아니 변명이 아니라.
그냥 타고난 기질이야.
그러니까 너도 T라 이거지. 아직도 아직도 찍고 있어?
나는 그 다음에 내면으로 들어간다니까, 나는.
아직도 F라 그래.
근데 나는 무슨 빵인지 너무 궁금해.
그러니까 너는 너는 그냥 돼지라서 그래.
카스테라야?
내가 봤을 때는 돼지라서 그냥 궁금한 거고 무슨 빵이 뭐가 중요해.
무슨 빵 샀어?
진짜 노답이다.
언니 카스테라 좋아하니까 카스테라 샀나?
어.
우유랑 먹게? 이렇게.
야, 진짜 내 친구가 내 내가 진짜로 진지하게 우울한 일이 생겨서 막 빵을 샀다 그러는데 무슨 빵? 카스테라? 우유랑 먹게 이러면은
아니, 그 다음에 물어본다니까?
그렇지, 다음에 물어보지.
그럼 오빠는 뭔데?
먹었어? 이게 너무 웃기다. 어, 뭐 여보가 뭐라
어, 그럼 오빠는 뭐야?
나 뭐였지?
그랬더라 저번에? 맛있게 먹어 이랬나?
오빠도 T야! 왜 우울하냐고 안 물어보잖아.
응 그래 맛있게 먹어 이랬잖아 여보가.
앙금한 거 나온 거
음, 쌀국수 맛있어. 음,
마늘 맛이 엄청 많이 나. 근데 맛있다. 너무 맛있어?
나 맛있어. 난, 난 원래 샐러드의 최적의 그 내가 원하는 걸 알고 있어가지고.
너무 맛있어.
음. 그거 나도 만들어줘. 이 접시에다가
알았어, 만들어줄게.
같이 먹자. 여기 샐러드, 여기 새우 있다.
여기 오른쪽이 많아.
캡 뭐야 이게? 뭐 아사이볼 이런 거야?
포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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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케. 먹어, 맛있겠다. 몰라. 음! 우와! 맛있어! 천재인데 이거 어떻게 했지?
맛있어. <laughs> 오빠 맨날 만들어 먹나 봐.
음!
와우. 이거 진짜 맛있다. 돈 주고 사 먹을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아니, 입이 상큼해.
이거 한 번 더.
입이 진짜 상큼해.
올리브 먹어봐. 올리브랑 먹어봐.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지? 올리브 샐러드여서 그냥 젓가락으로 먹어라. 좀 찢어봐봐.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나는 태어나서 포카를 먹어본 적이 없는데 맛있다.
포케 먹어본 적 없어?
응. 그냥 뭔가 내가 싫어할 것 같아.
음. 아, 고수 어디 있었어?
멕시칸 쪽에.
이거랑 같이 먹어야겠다.
음. 맛있다. 어때? 샐러드?
여보, 이것도 먹어. 샐러드 완전 맛있어.
맛있어?
음.
여보 이제 브이로그에 나온다.
그래? 진중한 모습으로 나와야 되는데.
진중한 모습? 새우를 진중하게 먹는 모습? 아니 형부 이거 진짜 맛있다니까요?
맛있지?
어 미쳤어.
이건 쌀 보리 이거 보리쌀인가? 이거 있는 거하고 그걸 많이 넣고 그리고 올리브 그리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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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요게 음 그거 어 샐러리요.
진짜 맛있다. 음, 샐러리. 왜 그래? 뭐야? 왜? 탄산이 너무 세. 음, 다행이지.
여보 이거 먹어.
어, 어.
왜냐면 사람들이 말했으면 밍밍했잖아.
그냥 찢어질 것 같거든.
엄마 장작 캐는 거 봐. 지금 뭐 하려고 하느냐면은
브리핑하네?
얘를 뜯어 먹으려고.
음
어째 그리 게를 좋아할까? 아니 먹을래?
소주가 있어야 돼.
진짜 너무 맛있는데 또 만들어 가야겠다. 아니 근데 파스타가 너무 맛있어. 파스타. 짜. 아 그래? 별로 맛 없는데. 역시 빕스는 쌀국수다.
왜, 너 안 먹어?
어.
왜? 맛없구나.
어.
이거나 먹어.
난 새우가 제일 맛있다. 최고, 최고.
너 무슨 맛인데? 이거 뭐야?
다른 쫄면 같은 거. 엄마 먹으라고.
본격 개가게 김선생. 어떻게 하더라, 여보?
잠깐만.
재훈이 오빠는 진짜 쩝쩝 박사다. 모르는 게 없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뺄 때 천천히
오. 아, 진짜 맛있는데?
가운데 쪽을 살짝만 하고
야, 하나만 먹어봐.
또 그러네, 또 그래.
왔으니까, 왔으니까.
여기를 천천히 빼면은 안에 살 이렇게 나와요.
왔으니까.
혜연이는 원래 안 먹나?
얘는 게 이런 거 해산물. 아무튼 다리는 거 많어. 없어서 못 먹지 원래.
이거 봐.
그래.
근데 이 위에가 살이 많아.
응.
여기 칼 그냥 여기 칼 가져가.
감자 진짜 맛있어요. 나는 좀 비림의 정도를 느끼는 그 정도가 되게 낮아. 그러니까 보통 사람이 한 6에서 비림을 느끼면 나는 한 2? 그런 것 같아.
역치가 낮다고 역치가?
어, 역치가 역치가. 그래, 내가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났어. 역치, 역치.
어머니 이거 이거 요거 드셔보세요. 요거.
고기?
예.
그래.
여기 잘라놓은 거 요거 요거 드셔보세요.
Try, try.
아, 요, 요게 다거든요. 예, 그걸 그냥 가져가시는 게 나아요.
엄청 부드러운 것 같아.
뜨거우니까 천천히.
어때? 너무 맛있어?
얼른 먹어, 얼른 먹어.
너무 맛있어?
내가 잘라.
어, 다행이다. 엄마 맛있대.
너 정말 좋아하는 맛, 혜민아.
양고기, 양고기일 거라서, 양고,
진짜?
응, 그지?
양고기 맞죠?
어, 맞아. 램 모식이었어.
응. 맞아.
엄마 진짜 맛있나 봐.
소고기는 아니야. 엄마 양고기 처음 먹어봐.
근데 나 양고기 처음 먹었을 때 친구가 돼지고기 맛도 아니고 소고기 맛도 아니야 이랬는데 진짜야. 우와, 감사합니다.
소고기가 어울려. 양고기.
좋아해요.
음,
그래가지고 제가 양고기 또 주문해가지고 제가 직접 해가지고 막 먹고 했었거든요, 같이.
음, 맛있다.
걔가 그렇게 맛있어?
뭐 이름.
음,
갯가게 선수 되네, 선수.
그럼.
오.
아이고, 뚝딱 잘라놓았어.
근데, 어머.
먹여줘. 혜민아, 강- 노수중님이 언니 먹여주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노수종 바이브 찍는 거야, 지금.
맛있는데? 그냥 고기 느끼한 거 비린, 비린 거 잡으려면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소고기 맛있다. 사실 감자가 넘버원.
다리미가 별로 맛없어.
뭐가요?
에서 놀러 가거든?
아, 예.
이번에 변산반도.
짱이다. 엄마 거에 고수 안 넣었어?
조금 넣었어. 엄마가 고수 괜찮대.
많이 먹어요. 좀만 더 뜨거워.
엄마, 엄마 내가 좋은 말 해줄게. 10명 중에 7명은 무관심하고 2명은 날 싫어하고 1명은 날 좋아한다.
뭐가 좋은 말이야.
어머.
근데 뭐가 어쩐다고.
아, 진짜 T야. 그냥 위안이 되잖아. 10명 중에 1명만 나를 좋아하는데 얼마나 위안이 돼.
10명 중에 한 명도 좀 많은 것 같아, 내 생각에.
그래, 내가 봤을 때 100명 중 1명이야. 그냥 공감해줬으면 싶은 거지 뭘.
지는 남한테 공감도 안 해주면서 지만 공감해달라고 너 같은 의무심보가 어디 있니? 이러고. 목에 누가 칼을 대면서 당신의 진정한 MBTI가 뭡니까?
어.
그 호그와트 마법 모자처럼
F요 이러고 악 찔러 죽을래. <laughs> 전 F입니다. ESFJ요.
몰라 무슨 ESFJ야.
아, 그리고 요즘은 그 F니, T니 뭐니. 옛날엔 그런 거 있지도 않았는데.
엄마 태어날 때부터 당지에서 T 이러고 태어난 거야.
너는 그럼 서울에서 삐 이러고 태어났거든?
아, 나 너무 배불러. 아우, 너무 맛있었다. 빕스
김현이는 별로 먹는 거
리치가 그렇게 맛있어?
맛있잖아.
노수종님 가셨습니다. 리치 가지러.
예민 보스지.
아니거든?
맞아 예민 보스한테 보통 너 예민 보스구나 하면은 아니거든이라고 대부분 다 얘기를 하더라고.
아니거든?
아니야.
예민 보스 아닌 사람.
어, 왜 불러? 배 만져볼래? 햄버거야. 패티. <laughs> 햄버거 가운데 패티.
이만 불을 건네 줄넘기를 하네 뭐 난리 브루스를 치는 거야.
맨날
식단 조절을 해야 되잖아. 씨.
했어!
2만 보 걷잖아.
했어, 식단 조절. 나 뭐, 뭐 안 했지? 나 했어.
곱창 먹었잖아.
곱창? 그거는 야채가 많이 들어갔어.
야, 곱창
곱창 곱창도 좀 그래도 육류치고는 좀 비린 게 심한
그치, 돼지 냄새 나지.
안 비려, 안 비려. 어, 어, 어.
선택적 비린내. 지가 먹기 싫은 걸 비린내 난다 그러는 거야.
언니도, 언니도 선택적 단맛이야.
아니 당연하지.
게 있으니까 연락이 올 거 아니에요.
나도 그래서 지금 계속 일요일마다 지금 이 식단이라.
네. 그래서 저도 안 다 예민해. 어.
이거 했어. 나는 시래기 만들어
갑자기 얘기를 하네? <laughs> 갑자기 얘기. 아니요, 아니요. 저는 이걸로 시래기로 <laughs> 김치 만들 거예요. 갑자기.
몇 개니 이게?
키위가 이만해.
일곱 개 사야
다이제신 얼마인지 보자. 저 천 원이었는데. 천백 원임.
다이소가 과자가 싼 게 있어.
다이소가 다, 과자가 다 싸.
이 풀무원도 먹어야 돼.
그러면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은 1,600원.
천육백 원?
어.
천백 원.
아.
비비고 묵은지.
비비고 묵은지는 내가 알 수 있어. 어, 몇 킬로, 몇 킬로, 몇 킬로, 몇 킬로, 몇 킬로야?
193이에요. 400g, 400g.
400g? 400g이면은 4,000원, 4,000원.
에이, 6,300원인데?
아.
진짜 물가 몰라. 빵점이야, 빵점.
너는 알아?
빵점! 나도 모르지.
빵점 나. 근데 이거 그 이거 그렇게 생각해야 돼. 물가 다 몰라가지고 그냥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있어. 그냥 다 사. 그러면 그런 사람이 있고 너무나 빠삭한 거야.
응.
그러면서 아니 이거는 조금 저번에 했을 때보다 너무 비싸잖아.
아, 아.
그러니까 이, 이거 대체제로 두부 말고 뭐 이제 그 그 후주 후주 같은 걸로 사자 막 이런 거.
응. 푸주, 푸주.
그 어떤 게 100점짜리야?
지금 여보가 100점이지.
좋은 점이, 아, 진짜 춥다, 이거, 그치?
나는 괜찮아.
그래?
어.
어, 후반전에 어떤 플랜대로 가야겠구나. 네.
어. 그래 안 할게.
그런 결정을 좀 해야 돼.
아! 성공!
그래서 그냥 밋밋한 크로스 타이밍을 허용하겠다는 얘기예요.
우와. 우와.
네, 네. 어, 네.
지금 간 보고 있어.
그니까, 뭐지?
뭐지?
센터
수준이야 지금.
수비가 빼고 올라오는 크로스 말고. 그런 거는 지금 거의 걸리게.
안 된다고 했지, 안 된다고. 어머. 어머.
생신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와, 맛있겠다.
와, 꿀이다. 맛있죠, 음식.
잘
맛있다.
뭐 이거 먹을 거야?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아까 케이크 안 먹는다며.
와, 너무 맛있다, 근데. 언니가 귤 먹어. 내가 딸기 먹을게. 얇게 먹자.
따뜻해.
와, 진짜 맛있네. 음,
얘도 정말 맛있네.
네, 맛있죠.
이게 디저트잖아.
진짜 디저트의 최고의 찬사 알죠?
음, 음,
달지 않은데 맛있다. 그것이야.
이게 괜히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빵 진공청소기다. 거짓말로 진공청소기.
음.
꼴 딱 캐치하면은 총알이더라고 보니까.
맛있다. 그 일본에 오사카 갔을 때 하브스 있잖아.
그리고 에버튼이 한 명이 퇴장당했나 봐요.
거기 케이크 진짜 맛있었지. 메론 케이크.
초반에.
약간 약간 그런
그래가지고 지금
명수가 모자르니까.
느낌 아니야?
예.
요만한 제빵 어딨어요?
제빵 어딨어?
어, 요만한 빵인데 혹시 보셨어요? 막 이렇게 자막 달아가지고 뭐 묻었어?